하나님이 지금 인내를 테스트하려고 그래요. 참는 걸 테스트하려고 그래요. 에? 슈퍼맨의 인내 참다가 운명의 타격을 조용히 받아들이다. 근데 막 나불나불나불, 방은 나불나불나불나불, 그치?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누가. 네가 조용히 받아들여서 연단 다 끝났어. 근데 누구라도 붙잡고 얘기해야 돼. 누구라도 붙잡고 얘기해. 그냥 교회 와서 하나님 붙잡고 말하세요. <laughs> 어? 왜? 아직 귀족이 안 됐어요. 고난을 안 받아서. 지식은 귀족일지 몰라도 삶의 형태가 귀족이 아니에요. 아, 요거는 내 잘못이야. 내가 좋게 말해야지. 좋게 말할 때 좋게 말을 받아들이고, 좋게 말을 받아들일 때 좋은 환경으로 가요. 이게 언어의 삼박자예요. 에? 나쁘게 말할 때 나쁘게 받아쳐요. 그럼 나쁜 환경으로 가요. 그죠?